부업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육아와 함께 일을 하고 싶으신 분에게 추천해요. 현실적인 예산은 이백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초기 장비만 갖추면 공방 없이도 창업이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꽃들을 배치하고 붙이는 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되고 있어요. 하루에 최대 두 건 정도 십팔만 원 정도의 판매가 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흥에서 부케말리기 홈공방 리프로라를 운영하고 있는 구십삼 년생 김슬비입니다. 창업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회사를 그만두고 육아를 하면서 시간을 자유롭게 쓰면서 집에서 돈을 벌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선택하게 된 게 이 부케말리기예요. 손재주만 있으면 돈을 벌 수 있겠다 생각을 했고, 방 한켠에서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과 높은 마진율이라는 게 저한테는 큰 메리트로 다가왔어요. 저의 창업 아이템은 부케말리기 공방이에요. 부케말리기는 결혼식에 사용된 부케를 오래도록 간직하고 싶어하는 신부의 니즈에 맞춰서 오브제로 재탄생시켜서 판매하는 공방입니다. 부케말리기 창업의 가장 큰 장점은 소자본으로 초기 장비만 갖추면 공방 없이도 창업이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상가를 계약하게 되면 월세를 내야 되는데 그 위험 부담을 가지고 갈 수는 없었고, 매장을 오픈하자마자 손님이 찾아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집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일 인 창업이나 부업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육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저처럼 육아와 함께 일을 하고 싶으신 분에게 추천해요. 진입 장벽은 굉장히 낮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루만으로 충분히 교육이 가능하고요. 자기의 예산에 맞춰서 적게는 사십만 원 수업을 수료만 하면 창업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총 창업 비용은 이백오십만 원 정도였고요. 클래스는 세 가지 클래스를 수강을 했고 비용은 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꽃 사입비는 삼십만 원 정도 들었고 기타 재료비는 육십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현실적인 예산은 이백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운영비는 월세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재료비만 들고 있습니다. 변동 지출 같은 경우에는 대량 제품을 구매했을 때는 사에서 오십만 원 정도이고, 대량 구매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삼십만 원 정도 평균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건조를 마친 꽃들을 배치하고 붙이는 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되고 있어요. 월 평균 매출은 이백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월 평균 순수익은 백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월 평균 수익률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창업 초기 월 매출은 백만 원이 나왔고요. 다음 매출이 백팔십만 원, 그 다음 매출이 이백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연매출은 삼천 정도입니다. 하루 최고 매출은 육십만 원 정도입니다. 마진율은 칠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제품 판매가 시작되고 이 개월 만에 손익분기점에 도달했습니다. 주요 고객층은 이십, 삼십 대 결혼 적령기의 여성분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특성은 보통 선물을 하기 위해 찾아주신다는 거예요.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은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원하세요. 타겟층이 워낙 뚜렷하기 때문에 그 타겟층에 맞는 제품을 주력으로 삼고 판매하는 걸 추천합니다.
부케 기프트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에서 너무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책정하고 있습니다. 대형 오브제 같은 경우에는 십구만 원까지도 책정이 되고 있고요. 청첩장 액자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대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컬러링 작업을 마친 꽃들을 배치하고 붙이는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되고 있어요. 저는 아무래도 육아를 병행하고 있어서 하루에 최대 두 건 정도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메인으로 판매하고 있는 부케 오브제 같은 경우에는 십팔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클래스는 육십삼만 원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부케말리기 사업은 자격증이 따로 필요가 없고 원하는 제품의 클래스를 수료하시면 판매가 가능합니다. 준비 기간은 한 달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내 예산에 맞는 클래스를 수료하고 샘플이 나오는 것과 동시에 판매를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클래스는 하루 만에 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준비 기간을 길게 잡을 필요는 없고요. 내가 판매를 오픈한다고 해서 고객이 바로 찾아오지도 않기 때문에 판매와 홍보를 동시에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약은 네이버 플레이스나 카카오 채널로 직접 문의를 주시고요. 등록 소요 기간은 하루에서 이틀 만에 가능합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업로드하는 것도 초기에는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바로 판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 매출이 일어나는데 세 달 정도 홍보 기간이 있었는데요. 예비 창업자분들 같은 경우에 상권만 좋다면 바로 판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기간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부케 기프트 상품 같은 경우에는 부케를 그대로 재현하는 액자인 클레르 액자랑 일반 우드 부케 액자가 있고요. 그리고 청첩장 액자, 무드등 액자 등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여러 개의 상품으로 시작하지는 않았고 주력으로 삼을 청첩장 액자랑 클레르 액자 등을 먼저 판매를 시작했어요. 주력 상품도 청첩장 액자를 잡은 것도 부케 말리기 업체가 유리한 상권을 가지고 있진 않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바로 주문하고 배송을 해드릴 수 있는 장점 때문에 선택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상권을 정확히 파악하고 내가 주력으로 할 상품을 홍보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부케 말리기 상품 특성상 예식장이 많은 곳일수록 소비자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상권을 파악할 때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어떤 업체가 어떤 위치에서 잘 나가고 있는지 파악했어요. 위치에 맞춰서 고객들에게 픽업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내 공방 근처의 예식장이 어디에 있는지 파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공방을 위해서 필수로 구매해야 하는 기기는 공방 테이블과 의자, 선반이 있는데요. 공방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집에서 접이식 원형 테이블을 이용하고 있고요. 비용은 오만 원 정도 들었고요. 선반 같은 경우에는 포맷의 접이식 선반을 세 개를 사용하고 있는데 선반 한 개에 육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꽃은 양재 화훼시장에서 보통 구매를 하고요. 한번 구매하시는데 십만 원 안쪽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최대 열 개 정도 제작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실리카겔 가루 같은 경우에는 가루 입자가 굉장히 고운 리베라 데코의 제품을 이용하고 있고요. 금액은 일 킬로그램에 소매 가격으로 오천사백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사업자 인증을 거치면 도매가로 대량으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직접 문의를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고체 하바리움 용액은 리베라 데코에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이 킬로그램에 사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고체 하바리움 용액도 도매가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업체에 직접 문의하셔서 도매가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고체 하바리움 용액을 이용할 때 탈포기가 필수적으로 필요한데요. 저렴한 이삼만 원대 수동 탈포기도 있지만 대용량 사용이 가능한 자동 탈포기도 추천을 드립니다. 쿠팡에서 오만 오천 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실리카겔을 계속 재사용하기 위해서 광파 오븐이 필요한데요. 쿠팡에서 육만 원대 정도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꽃을 컬러링하는 스프레이도 생활 스프레이나 공업용 스프레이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가격대는 만 원 초반대로 보시면 되세요. 실리카겔을 묻을 수 있는 락앤락 통도 필수적으로 필요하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다이소 밀폐용기 금액은 삼천 원입니다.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팁은 중고 제품을 구매하는 건데요. 가장 안전하고 편리한 쿠팡의 반품 제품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거래처를 선정할 때 우선적으로 선택했습니다. 제 인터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동네씨이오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창업 노하우가 궁금하시다면 우리동네씨이오 앱을 확인하세요.